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오리엔테이션 자료를 어, 공유했는데요. 어, 다운로드 횟수가 초과돼서 다운이 안 된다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제가 간단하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네, 우선은 제가 전달드린 템플릿을 열어주시고요. 템플릿 링크가 있잖아요. 메일 주소에. 파일 다운이 안 되시면 그 메일 본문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제가 전달드린 이 템플릿들이 쭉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요. 여기에서 내가 캔바를 사용할 줄 모른다 하시면 이제 파워포인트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에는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공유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오른쪽 공유, 어, 공유 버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링크 복사 하단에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다운로드 버튼 클릭 클릭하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피엔지로 다운받으시면 이미지로 다운받으시게 되니까요. 여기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피피티엑스라고 보이시죠? 피피티엑스 클릭해 주신 다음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내 피씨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확인하시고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